자율신경은 우리 몸의 장기들이 자율적으로 굴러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자율신경입니다. 장기들이 잘 굴러가려면 우리는 파충류가 아니기 때문에 체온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어야 되는데, 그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도 자율신경이 문제가 생기면 체온 조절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 체온 조절에 생긴 문제, 그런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체열 검사 같은 거를 하게 되고요. 첫 번째, 이제 더위나 추위를 잘 견디지 못한다는 거, 그 다음에 평소에 전혀 의식하지 않고 있는 것들, 숨 쉬거나 또는 심장이 뛰는 거, 이런 것들 전혀 인식을 안 하고 살고 있는데 어느 날 심장이 두근거리는 게 느껴진다, 또는 숨이 가쁘게 느껴진다, 숨쉬기가 힘들다, 숨 막힐 것 같다, 이런 증상들이 느껴진다면 이미 그런 심장이나 폐 기능에 뭔가 이상이 생겼다는 거거든요. 심장이나 폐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 그런 증상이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, 심장이나 폐를 자율적으로 관리해 나가는 자율신경의 문제가 생겨서 이상이 있다고 느낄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는 먼저 심장이나 폐에 문제가 있는지부터 먼저 확인을 해야 되겠고요. 거기서 검사를 했는데 문제가 없다고 그러는데 본인은 계속 증상이 느껴지시고 그렇다면은 그때는 자율신경 이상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